bitcoin 이제 이해 못하면 손해입니다. 아직도 그냥 투기 아니야? 1억 넘었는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만약 그렇다면 왜 세계적인 기업과 기관들이 지금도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을까요? 마이클 세일러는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경제에서 가장 치명적인 문제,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태어났다. 오늘 비트코인의 진짜 가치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해답이다. 돈이 많아지면 가치가 떨어지는 건 당연합니다. 정부는 위기 때마다 돈을 찍어냈고 그 결과 물가는 치솟았습니다. 은행에 1억을 넣어둬도 10년 후엔 1억의 가치가 아닙니다. 현금을 보유하는 건 피를 계속 뽑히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2100만 개의 한정 공급입니다. 더 찍어낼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오르는 구조입니다. 이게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은 진짜 탈중앙화 자산이다. 정부가 찍어내고 통제하는 달러와는 다르게 비트코인은 어느 한 곳에서 통제할 수 없습니다. 전 세계에 수십만 개의 노드가 bitcoin 네트워크를 유지합니다. 채굴자 한 명이 사라져도 네트워크는 멈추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탈중앙화의 힘입니다. 반면 정부가 은행을 통제하면 당신의 계좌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 누구도 강제로 가져갈 수 없습니다. 스스로 내 자산을 통제할 수 있는 최초의 금융 시스템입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은 완전히 다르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같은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bitcoin 15년 동안 단 한 번도 해킹되지 않은 네트워크, 검열 저항성, 2100만 개 한정 공급. 알트코인 대부분 창업자가 존재하고 공급량을 마음대로 조절 가능, 내부 조작 가능성. 마이클 세일러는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고 알트코인은 대부분 증권이다. 쉽게 말해 비트코인은 강남 땅이고 알트코인은 신도시, 개발 기대감에 사는 땅입니다. 어느 게 더 안전할지는 명확하죠. 비트코인은 애플, 강남과 같은 초대형 투자 기회다. 애플 주식을 1997년에 샀다면 지금 얼마나 벌었을까요? 강남 아파트를 2000년에 샀다면 지금 가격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초반입니다. 1억이 넘었음에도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세요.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뭔지 제대로 모릅니다. ETF가 승인되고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지만 전 세계 기관들은 이제 막 시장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진짜 상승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탈중앙화된 해답이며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자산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의 가치를 모른다면 공부하세요. 기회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10년 후 후회할 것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bitcoin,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